나이스. 짬짬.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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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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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크다. 아이고, 고마워라. 자, 아이고야. 폼 좀 잡고. 자, 세 마리째. 아, 재밌다. 자, 안녕하십니까. 도시낚시꾼 채널 운영자 조사랑입니다. 오늘은 전편에서 예고한 바와 같이 100수 채비로 낚시하는 요령을 갖다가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채비에 대해서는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 오늘은 100수 채비로 어떻게 낚시를 해야 붕어를 많이 낚을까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 낚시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낚싯대는 먼저 번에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똑같습니다. 2칸 반짜리 4.5m 길이의 낚싯대입니다. 채비도 똑같이 짬뽕채비입니다. 짬뽕채비에다가 기능만 바꿔서 하는 겁니다. 찌도 똑같이 부력이 1.6g에 길이가 50cm인 그런 고추형 몸체를 가진 저부력찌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가서 이 플라스틱 두 개 사이에 있던 유동추는 제거를 했습니다. 그 유동추는 중통 모드로 할 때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걸 제거를 했고, 그 밑에 유동 홀더에다가 편납을 감아 가지고 찌맞춤을 했습니다. 목줄은 모노 1.2호에다가 짧은 목줄은 25, 긴 목줄은 35가 되겠습니다. 바늘은 모비늘 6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찌맞춤은 먼저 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찌의 아홉 마디 분이 빨간색인데 빨간색 바로 밑에까지 해서 바늘 달고 찌맞춤을 하고, 또 짧은 목줄을 기준으로 해서 수심을 세목에 맞춰서 이렇게 낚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목의 수심을 측정할 때에는 짧은 목줄 바늘에다가 지우개를 0.5나 0.5에서 한 1g 정도 이렇게 나가는 지우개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가라앉히는 걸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짧은 목줄을 여기다 맞췄기 때문에 짧은 목줄에 있는 떡밥이 풀리면서 찌가 상승합니다. 이렇게 쭉 상승해서 여기까지 오면은 떡밥이 다 분해가 된 겁니다. 그래, 그 사이에 입질 올 때 치면 되는데 한 95% 정도는 이렇게 쭉 빨리는 입질이고, 그리고 5% 내외 정도에서는 이렇게 쭉 올리는 입질도 있습니다. 양쪽 거 다 쳐야 됩니다. 그래 후킹이 됩니다. 짧은 목줄 바늘에는 어분 떡밥을 푸실푸실하게 달아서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닿게 하고, 이 긴 바늘에는 글루텐 떡밥을 달아가지고 콩알만하게 달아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풀리면서 상승할 때 이렇게 따라오게끔 움직이게끔 하는 그런 원리입니다. 움직일 때 붕어의 입질이 들어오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제로 조사랑이 낚시를 하면서 찌 반응과 떡밥 다는 요령 이런 것까지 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예. 긴 목줄 바늘에는 이렇게 글루텐을 땅콩알만하게 이렇게 달았습니다. 짧은 목줄 바늘에는 어분을 이렇게 꾹꾹 눌러 가지고 이렇게 조그마한 밤톨만하게 이렇게 달아서 이렇게 되겠죠.
자꾸 풀스윙을 하면 되겠습니다. 풀스윙을 쭉 해서 이렇게 팔을 좀 내밀고 있어서 처음에는 목줄이 사선이 지게 해줍니다. 약간의 사선이 지게 이렇게 해주면은 낫케미만 물 위에 이렇게 떠서 보일 겁니다. 이럴 때 살짝 당겨 가지고 앞으로 당겼다가 놔주면은 이게 조금 이렇게 올라오게 되고, 이제 차츰 떡밥이 풀리면서 찌가 상승하게 되겠습니다. 이 찌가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쭉 빠는 그런 입질이 올 것입니다. 어떤 때는 그냥 쭉 올리는 입질도 나올 때도 있습니다. 요즘에 희한하게 봄이 됐는데도 낚시터마다 조황이 엄청 안 좋습니다. 그래 붕어들이 그렇게 입질을 안 해요. 이상하게 일교차가 커서 그런지. 어제도 다른 낚시터에 갔었는데 하루 종일 해서 한 마리뿐이 못 잡았습니다. 그렇게 입질이 없습니다. 또 다른 낚시터에 갔는데도 그렇게 붕어를 못 낚더라고요. 입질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오늘은 많이 잡는 것보다도 백수채비를 어떻게 운용해서 낚시를 하는가에 대해서 그 요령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린 겁니다. 이 경험해 보니까 아무리 채비가 좋고 떡밥이 맛있어도 붕어가 먹지를 않으면은 낚시가 안 되더라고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붕어가 먹어줘야만, 응? 붕어가 미끼를 먹어줘야만 찌에 표현이 되고, 표현이 됨으로써 챔질을 해서 랜딩을 하게 되는 건데, 붕어가 입질을 안 하면은 백약이 무효입니다. 아주 깜빡깜빡합니다. 터치는 하는데 이게 떡밥이 풀리니까 그 부스러기를 갖다 흡입하기 위해서 깜빡깜빡하는 그런 반응이 오긴 오는데, 이거는 확실히 붕어의 입에 들어간 그런 입질이 아니기 때문에 채봤자 허챔질이 나옵니다. 그럼 강력하게 쓱 빨린다든지 쭉 올린다든지 그런 반응에서 챔질해야 후킹이 잘 됩니다. 건들긴 건지는데 이 100수 채비가 좀 난이도가 있는 그런 기법입니다. 예, 내림 스타일이죠. 내림 스타일을 갖다가 올림찌를 장착을 해가지고 낚시를 하는 그런 기법인데, 타점 잡는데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초급자한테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느 게 입질인지 이걸 갖다 나이스! 야, 좋았어. 아주 멋있게 입질했습니다. 자, 쭉 하고 들어갔습니다. 올리다가. 아이고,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첫 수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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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소스를 낚았는데 뜬 채로 안 뜨고 그냥 붕어 얼굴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빠졌습니다. 자, 세 마디 올라갔고 네 마디 올라왔습니다. 다섯 마디 빨간 마디까지 보이고, 이때는 낚싯대를 뒤로 한 5cm 정도 당겨줍니다. 왜냐면은 바늘에 떡밥이 풀리면서 찌가 상승하면은 이 원줄이 약간 느슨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텐션을 잡아주기 위해서 낚싯대를 5cm에서 10cm 사이에 이렇게 당겨줍니다. 한 두 번에 나눠서 5cm, 5cm 나눠서 앞으로 당겨줘서 원줄이 이렇게 텐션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해줘야 챔질할 때 힘이 전달이 빨리 돼가지고 챔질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해줍니다. 지금 9마디까지 수면으로 다 나왔거든요. 이 상태에서 한 20에서 30초 사이를 좀 기다려 봤다가 그때 입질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30초 이상 됐는데도 입질이 안 오면은 떡밥이 다 풀린 겁니다. 그래서 저렇게 9목이 다 나온 상태에서도 바늘에 잔분이 붙어 있으면은 입질을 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는 겁니다.
상승 도중에 붕어의 그 터치에 의해서 다 털릴 수도 있고, 또 글루텐 같은 거는 잔분이 남기 때문에 그 잔분을 먹으려고 붕어가 또 달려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좀 기다려주고, 이렇게 기다렸는데도 입질이 안 오면은 낚싯대를 회수를 해서 떡밥을 다시 달아가지고 투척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올림 낚시만 고집하시는 조사님들은 이 백수 재배하지 마세요. <laughs> 이거는 이제 바닥 올림보다 입질이 자주 오고 많은 조과를 거두기 위해서 하는 기법이지, 찌맛을 그렇게 즐기고자 하는 그런 스타일 조사님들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그런 채비가 되겠습니다. 이 짧은 시간 내에 손맛을 좀 많이 보겠다, 그런 분들만 취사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더. 그렇지, 나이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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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씌워졌고, 와. 자, 좋아, 좋아, 좋아. 오늘 날씨가 흐리고 저기압이면서 조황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지금 바닥 낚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붕어 낚는 모습을 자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사랑은 백수채비를 해서 이렇게 붕어를 낚았습니다. 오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건 오후에 또 2시간 동안 잡은 그런 붕어가 되겠습니다.
자, 보여드리고 살려주겠습니다. 여기는 성화낚시터는 손맛터기 때문에 살림망을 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한번, 오후에 한번 이렇게 뜰채에다가 담아서 이 조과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와, 굵직하다. 와, 이게 오후에 낚은 붕어입니다. 와, 자, 씨알이 좋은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씨알이 좋은 것도 있고, 기른 것도 있고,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골고루 이렇게 낚았습니다. 와, 이제 살려줘야지. 자, 100수 채비 나이스 짬뽕. 재밌는 낚시를 하고 4시에 낚시를 마감합니다. 100수 채비에서 또 하나 팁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오후가 되면은 수온이 올라감으로써 수표면 쪽으로 다 따뜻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붕어들이 많이 부상을 합니다. 뜹니다. 그래서 보통 오후에는 바닥 입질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에는 짬뽕채비 전사 모드로다가 전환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전사 모드, 전층 사선 모드의 약자, 전사 모드로다가 바꿔주면 되는데, 찌를 갖다가 처음에 수심 측정한 것보다 한 10cm 정도 위로다가 올려줍니다. 초리터 쪽으로다가 위로다가 10cm 정도 올려놓고, 그리고 처음에 바닥을 노렸던 유동 홀더는 원줄 찌와 핀크립 그 중간쯤 올려서 낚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쭉 원줄에 물을 묻혀서 중간쯤에서 이렇게 올립니다. 쭉 올려서 이렇게 중간쯤 위치하게, 아이고, 중간쯤 올려서 나는 이제 바람 불 때는 이렇게 하고, 그러나 바람이 안 불 때에는 유동줄을 완전히 이 찌 밑에까지 바짝 붙여가지고 전체가 사선 낚시가 되도록 하고, 중간쯤 위치시키면 이제 한 반사선 낚시가 될 겁니다. 바람이 분다든지 하면은 이 추측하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유동줄을 원줄의 중앙에 놓고 반사선 낚시로 이렇게 해보면은 전층을 노리는 그런 낚시가 되겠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짬뽕. 아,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nice, nice. 이거 힘쓰네. 조금 시작이 괜찮다. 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입질 좋고. 이야, 신난다, 신나. 100수 채비 신난다. 와. <laughs> 와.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오늘 날씨가 상당히 흐리고 저기압입니다. 내일부터 이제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인데, 저기압이라 그런지 전체적으로 입질은 좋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시낚시꾼 조사랑은 이 100수 채비로 해서 많은 양의 <laughs> 붕어를 낚았습니다. 낚시는 뭐 정답이 없다는 얘기가 유명한 낚시인들을 통해서 구전되고 있는데, 하여튼간에 저는 제 나름대로의 100수 채비를 해서 이런 조황이 좋지 않은 가운데에서도 손맛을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도 낚시꾼의 입맛에 맞는 낚시를 하지 마시고 붕어 입맛에 맞는 낚시를 하면은 아주 진한 손맛, 아주 백수를 할 수 있는 그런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발상의 전환이죠. 발상의 전환. 이렇게 해서 짬 낚시를 즐겨봤는데 이렇게 뭐 바쁜 세상에 낚시만 할 수 없잖아요. 그래 짬 낚시할 때 그래도 손맛을 만끽을 하면은 그게 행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지금까지 도시낚시꾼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오늘의 100수 채비 낚시 요령을 시범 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나이스 짬뽕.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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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걸 갖다 나이스. 야, 좋았어.